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다락방지기 박선자 기자입니다. 오늘은 부산 보도국의 유일한 박사학위 소유자, <laughs> 아니 최초의 박사학위 소유자 강성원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훤칠한 이 기자는 저희 막내 촬영 기자입니다. 최진백 촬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두 분을 특별히 모신 이유는 최근에 부산 KBS에서 해양 탐사 기획이라는 시리즈물을 방영했어요. 거기서 이 두 분이 우리나라 언론 최초죠. 최초로 그 이사부호라는 그 해양 탐사선에 같이 동승해서 취재를 했습니다. 과연 이사부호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부호 12일 동안 탔죠.
예.
밥이랑 잠은 어떻게 했는지 제일 궁금했거든요. 두 분 얼굴을 보니까 뭐 못 먹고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먹는 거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배를 타기 전에 저희가 끼당 8달러, 10,000원씩 정도,
4달러.
너무 달라.
8불, 8불 이렇게 미리 이제 지급을 하고 이제 밥을 먹는데 뭐 이게 라면이라든지 뭐 탄산음료라든지 맥주까지도.
네, 네. 네네. 네. 네. 저 잘 갖췄죠. 이렇게 하는데 라면, 탄산음료 이거 불량식품 아니에요?
예. 아니 그런 간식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아, 간식 종류로. 예, 예.
그러니까 뭐
고급 음식도 많이 드신 것 같은데.
고급이라기보다 이제 뭐 한우 삼겹살, 다랑어 회도, 뭐 짜장면, 뭐 냉면,
예.
샤브샤브까지.
샤브샤브 맛있었어요.
식사 시간을 조금 좀 서둘러 드셨다면서요.
그 배에서는 육지보다는 1시간 정도씩 이렇게 당겨서 이게 식사를 하거든요.
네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요?
배고프니까 빨리 먹어야죠.
10일 동안 배를 탔는데 멀미 안 하셨어요? 우리.
네, 멀미 안 했습니다. 처음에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여기 귀 밑에 요것도 붙이고 갔는데
예. 붙이셨어요, 귀 밑에?
저는 안 붙였습니다.
아, 왜요?
저는 마린보이기 때문에.
말, 뭐,
그리고 이 배가 그 함정이라든지 군함 같은 경우는 배가 뾰족해요.
그치. 예.
뾰족하고 좁습니다.
밑에가?
왜냐면 이 속도를 내야 되잖아요.
아, 예.
근데 연구선이라든지 크루즈 관광선들은 일단 넓습니다, 폭이.
예, 예.
근데 이게 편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배들보다는 좀 많이 안정화돼 있죠.
어, 음, 음, 음.
그리고 배가
전기로 움직여요. 전기차 아시죠? 전기차. 그 우리 뭐 가솔린이나 내연기관차랑 전기차 다르지 않습니까? 그만큼.
두 분이서 엄청 친해졌겠네요. 같이 잤어요?
아니요, 각자 방에서.
<laughs> 그러면 각각.
각자 방에서 잤습니다.
왜, 뭐.
선실이 각자 제공이 되니까 한 3성급 호텔 정도?
자기 오.
화장실에 비데도 있습니다.
꼭 보고 별표 쳐놓은 이유 있습니까? 화장실 비데.
아, 특이하잖아요. 처음
좋았어요, 비데.
처음에 저도 강선배처럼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며칠 지나니까 그냥 좋은 감옥.
어, 예, 예, 예. 40대가 되시면 이게 가족과 분리되어 있는 열이틀 일이 그렇게 감옥은 아니지 않습니까?
마음가짐의 문제죠. <laughs>
배가 또 궁금한데 이 배는 뭐 좀 특징이 있어요?
5,000톤 넘는 배를 이제 대형급으로 분류를 하는데 5,900톤급이라 그러거든요.
그렇죠. <clears throat> 네네.
이 배가 이제 5,000톤 넘는 원양 해양 탐사선은 세계에서 이제 우리나라 8번째, 해양과학기술 분야에 있어서는 좀 위상을 많이 높일 수 있는
높인. 이사부호, 이사부라는 단어가 신라장군 이사부 에서 웃는다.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그 이사부 이름을 예.
독도 농비땅 그 명칭을 한 거 맞죠? 예, 예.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드리면 오키나와 해역 정도 이렇게 지나갈 때 그 일본 자위대 정찰기가 이렇게 아주 저공 비행 한 300m 낮게 이렇게 쫙 이사부호만 이렇게 몇 바퀴를 돌다가 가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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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그래서 물어봤죠, 연구진들한테. 일본 애들이 왜 이렇게 오느냐 하니까 공해상이긴 하지만 또 이름을 이사부호로 하고 나서 정찰하는 빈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증가했대요.
아, 어. 아, 예.
근데 웃긴 게 사실 이제 연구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를 가리지 않거든요, 국적을.
목적, 예, 예, 예.
예를 들면 우리도 뭐 일본 배도 탈 수 있는 거고 일본 연구진도 우리 배를 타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저희가 내리고 그 다음 항차에 타는 팀이 공교롭게 근데 동경대 팀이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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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때,
도쿄대. 신라장군 이사부가 지하에서 웃을 일이죠.
요 멘트 하나 하려고 지금 계속 얘기하신 거죠.
그만큼
요거 하나 살리려고.
<laughs>
<laughs> 자위대 정찰에 대해서 좀 약간 두려우셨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제 생각에는 그런 건 없었어요.
뭐 두렵다기보다는 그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하게 했죠.
예.
인류 공동의 자산을
역시 박사학이 맞네요. 왜 혹시 요새 방탄소년단 태웠다 그렇게 한 거 아닐까요? 모르시죠? 여러분들 그 방탄
아, 알고 있습니다.
예, TV 출연 정지시키고, 예,
그래서 아시죠? 예. 아, 역시 박사는 다르다. 아, 그리고 제일 좀 우려했었던 게 이제 태풍 위투가 하필이면 항해하는 그 시점에 그 지역에서 태풍이 발생해서 엄청난 크게 피해가 있었는데 문제 없었어요?
맞습니다. 예. 저희가 한 6일차쯤에 이제 태풍 발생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경로가 너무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피항을 했죠. 연구 일정 자체도 좀 이렇게 변동이 좀 있었고, 저는 좀 감명 깊었던 게 사이판에 이제 그렇게 우리 국민들도 한 1,000분 정도 그때 고립이 되시고 그 이사부의 이제 승조원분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선장님 뉴스로 전해 듣고 우리가 인도적 차원에서 사이판에 들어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축이라는 섬나라 직접 보니까 어땠어요?
예. 이게 진짜 말로 이렇게 어떻게 형용할 수 없는 풍경을 좀 담고 왔죠, 눈에, 마음.
진백 기자는 올해 입사해가지고 딱 갔다 와가지고 막 좋았죠.
네, 많이 하고 왔어요.
좋았겠다.
네.
뉴스 딱 보면서 내가 아, 준비 많이 했다는 게 느껴진 게 우리 강서원 기자가 스쿠버 다이빙을 해서 온마이크도 이렇게 잡고,
저는 지금 태평양 환초 지역 바다에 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수영도 제대로 잘 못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속성으로 기본적인 교육만 받고 들어갔는데 저는 사실은 이제 한 5m 정도까지밖에 잠수를 못했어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 네, 제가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고 꼬르륵 하는데 그 이후에 그림이
제가 직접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다른 사람이야.
예.
요렇게 하는 사람들.
하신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물에 깔았는 게 그렇게 힘든지 처음 알았어요.
네.
자꾸 떠.
배를 이렇게 하는데.
몸이 떠요, 몸이.
산호초 이렇게 한참 예쁘더라고요. 그거는 우리 성원 기자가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좀 자,
들어가라 그랬죠. <laughs> 우리 최진백 기자 같은 경우는 한 15m 이상 실제로 잠수를 하면서 촬영을 했고
처음 하신 거예요?
네, 제 같은.
스킨스쿠버 자체를 처음 했던 거예요?
네.
근데 15m고 여기는
5m.
카메라 들고 한 첫 촬영일 텐데 어땠어요?
작은 고프로 카메라를 들고 들어갔는데 이게 막 두렵다는 생각보다 찍어야 된다는 생각에
이거 안 찍으면 나 밥줄 끊긴다. 약간 위협감을 느끼고 목숨.
목숨까지 걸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에서 강선 선배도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하셔.
제가 올라오지 말라 했습니다. 카메라에 안 담으면.
남는 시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헬스장도 있어가지고 운동하러 갔고 <laughs> 처음에 헬스장 있다는 말을 듣고 다이어트도 하고 운동도 좀 하자 그 마음가짐으로 갔는데 밥도 너무 잘 나오고 유지만 하자라는 생각으로.
안 한 것 같은데. 예, 예, 예. 참 마음 가지고, 예, 그렇죠. 예, 예. 아, 예. 주로 사우나 하셨다는 <laughs> 얘기가 있던데.
아, 사우나도 심해 6,000m 해수를
와, 진짜 물 좋겠네요. 우리가 말하는 해수 온천하고 차원이 다른, 그래요?
비슷합니다. 그 비슷합니다. 좀 짜죠?
그 망망대해 태평양 항해하면서 밤에 보면 별이 촥 쏟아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별 보면서 생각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제일 먼저 생각난 사람.
와이프.
예?
와이프. 해야죠.
이틀째 밤에는.
와이프.
10일째 밤.
예?
몇 년 동안 같이 산 우리 동료들은 전혀 기억이 안 났네요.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장님 한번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국장님.
아, 국장님.
우리 진백 기자는 다 떠오르는 사람.
저는 부장님,
그 다음 두 번째로 생각.
저 바로 위에 한범 선배, 그리고
예, 성공한다.
예.
<laughs> 특집으로 해서 KBS에서 방영될 예정이죠.
예. 예정일은 다음 달 7일 금요일.
12월 7일 몇 시죠?
예, 금요일 오후 7시 35분 1TV.
KBS 1TV에서 멋진 해양 탐사의 연구 현장과 아름다운 태평양을 만끽할 수 있는 우리 특집 프로그램.
네.
요런 거는 대작이기 때문에 보통 시청률이 조금 예민할 수도 있거든요. 보통 이제 5% 나오면 대박이죠. 공약 걸 거 없으세요? 다락방 우리 팬들하고의 약속.
워낙에 다락방 인기가 많아서 많이 보실 거라고 믿고 한 4% 갈까요?
4%, 4% 하면, 예, 예.
4.5%? 4%? 4%가 안 되면
안 되면 아니고 4%를 넘으면 뭘 좀 쏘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아, 쏘겠다. 예, 그러면 4% 넘으면 그걸 하겠습니다.
이 공, 네네. 뭐.
아이스버킷.
갑자기요?
예?
<laughs> 갑자기 뭐예요?
보통 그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laughs> 뭐 허그 할까요?
아니, 허그 당하고 싶을까요, 누가? 공약을 일단 무슨 뜻인지 모르시고요. <laughs> 어떻게 박사학위 받으셨어요?
술 살까요? 참치.
오늘 저 역대급 웃긴 것 같아요. 진짜, 다락방 적합한데 오늘 이제 나오셨어요.
근데 이 다락방이 지하 1층에 있네요.
<laughs> 지하에서 웃는다.
지하에서 웃는다. 예.
<laughs> 박사학위 받으신 강서원 기자와 오늘 우리 막내 상에 센터 미지구 우리 다락방 할 때 그 이슬 기자의 그 지령으로 산 타신 분이에요. 예. 현장에 우리 취재 기자만 있는 게 아니라 촬영 기자 같이 있는데 다락방에 모신 건 처음이거든요.
렌즈 뒤에서만 서 있었지 앞에 서니까 되게 좀 느낌이 새롭고요.
강예슬 기자가 지금 막 치고 올라오는데 그거 보면서 어떤 거 느꼈을까? 동기인데.
예슬이가 하는 거 보면 같이, 그러니까 저는 잘 찍어주고 같이 잘 성장했으면 하고 있어요.
예. 예. 해양 탐사 기획 특집 다큐 이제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 볼거리도 많으니까요. 시청 많이 해주시고 먼 길에서 고생하셔갖고 돌아오신 두 분의 재밌는 이야기 감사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같이 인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